우파 성지에 나타난 김건희.
안으로 안으로! 앞에 계시 마세요. 앞에! 안으로!
보수의 심장 대고 와서 신났네 김건희. 시식도 하고 좋아 보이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서문시장에서 슈퍼스타가 되어 기분이 up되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이쁘게 드시면 그냥 그냥 드세요.
사장님 놀래요. 뭐라? 김건희! 김건희!
사장님, 사장님.
할머니들 하실 거.
네네.
한번 사봐주세요.
예. 예.
네. 아, 국물 너무 맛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어떤 게 제일 인기 있어요? 케이로 만든 거예요?
시거든요. 일단 드셔보시고 후회하시면은 예, 뭐, 예, 뭐, 예, 대구로 가지고 오세요.
바꿔줘요? 바꿔줘요?
제가 자신 있게 반품해 드릴게요.
이런 데서 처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많이 먹어요.
드셔보셨어요?
아, 그래요? 네. 드시는데요, 전 진짜. 정말로. 제가 여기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남자만 먹으러.
네, 네. 네.
진짜요? 네, 네. 안녕, 이사.
스티커.
이거.
감사합니다.